아이콘 램파드 은카 강화! 재물부터 주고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갑시다, 여러분들. 가자. 금카는 부스터 안 달지. 그러니까 금카는 부스터 안 달아. 지금 부스터 열 번 남았잖아. 이거 금카는 부스터 안 달아. 부스터가 없어. 자, 두 번. 풀칸으로 터쳐야 된다고? 아, 뭐 그런 게 뭐가 있어. 풀칸으로 터쳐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, 아, 알았어. 풀칸으로. 풀칸으로 터쳐야 된다는 그런 법이 있어요, 여러분들. 제가 봤을 때는 그게, 어, 뭐 샀냐 방금. 이거 아닌데? 이거 누구 샀어? 풀칸으로 터쳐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깨야 된다니까. 자, 일단 갈게요. 어떻게, 어떻게 돼? 어, 여태까지 내가 한 강화 중에 그 구라기 형 거 빼고 제일 큰 거 같은데? 진짜로? 어차피 이거 인생 강화니까 뒤가 없어요. 그냥 가는 거야. 이거 없으면 그냥 날아가는 거거든요, 여러분들. 붙으면은 이제 스쿼드 가는 거고, 안 붙으면 그냥 끝입니다, 여러분. 그냥, 그냥 아이디 날리는 거, 접는 거예요. 진심으로. 야, 얘는 풀칸 못 가겠다. 얘는 풀칸 못 가. 이거만 사야겠다. 상한 이천이백억이니까 그, 그냥 개 이득 보는 거긴 하거든? 붙으면 인생 역전. 자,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자, 인생 강화 씨팔. 자, 인생 강화하고 없어요. 아이콘 램파드 재물 줬고, 마지막 삼 점 팔 칸의 기적. 붙으면 이천이백억. 삼 아니 삼 점 팔 칸도 아니 사 점 오 칸. 사. 아니야, 이거 인생 강화야. 사 점 육 칸. 사 점 육 칸의 기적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원창연이 강화의 신인지, 왜 원창연이 그 강화를 그렇게 잘하고 왜 많은 분들이 원창연한테 강화를 돈 주고 맡기려고 하는지 지금 바로 갑니다.
가자! 붙여보자. 한번 레전드 찍어보자. 이거 붙인 다음에 주인분이 나중에 팔고 와서 나한테 스케줄을 맡기는 레전드. 자, 사 점 육 칸이에요. 최대한 많이 했고요. 자, 웃지 마세요. 진심이니까 웃지 마요. 자, 아이콘 램파드 쓰고 저번에 대회 때 잘했거든요. 리얼 인강. 마지막 인강. 램파드. 고개 끄덕일 때 갈게요. 레전드를 보여줄게. 지금이다. 지금이야. 제발. 고개 끄덕여. 지금. 됐다! 됐다! 램파드! 레전드!